네, 여러분 이십오 번 시작하도록 할게요. 안내문과 일치하는 거네요. 자, 그러면 보기 가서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 보니까 일요일 오전에 개최한다. 개최하는 일시 보면 되겠죠? 자, 일요일은 맞지만 세 시 오후네요. 그죠? 오전 아니다. 이 번 볼게요. 우승자에게 요리기구를 준다. 여기 이제 상을 보면 되겠죠? 네, 세 명의 우승자에게 상품권 준다. 기구 아니고요. 삼 번 볼까요? 온라인으로 등록할 수 없다. 자, register, 등록하세요 하고 나와 있죠. 온라인 주소까지 나와 있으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습니다. 사 번 가서 볼까요? 출품한 요리를 미리 만들어 와야 한다. 네, 바로 나와 있죠. 참가자들은 반드시 준비해야 한다. 그들의 요리를 미리, 그리고 그것들을 가져와야 한다. 행사에. 정답 사 번이죠. 오 번도 확인해 볼까요? 무료로 시식과 심사에 참여할 수 있다. 자, 여기 음식을 미리 맛보고 심판, 심사하는 걸 도와주는 건 얼마래요? 네, 삼 달러이다. 무료 아니다. 체크하도록 할게요.